예, 오늘은 좀 어떠세요?
네, 오늘 뭐 컨디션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괜찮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니까 눈 쪽에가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이제 좀 이렇게 압박감도 있고, 이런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좀 이렇게 좀 침침하고 좀 이렇게 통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눈이 좀 편하게 만들려고 하는데요. 일단 눈이 침침하고 좀 피곤하고 힘들고 그렇다는 거는 어쨌든 몸에 독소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독소를 빼는 장기 중에 하나는 대장이죠. 그래서 여기는 대장을 치료하는 혈자리고요. 그리고 또 독소 빼는 대표적인 장기는 콩팥, 신장입니다. 그래서 신장을 치료하는 자리에도 침을 하나 놓습니다. 그 다음에 눈이 나쁘다 그러면은 무조건 심장하고 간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바로 이 한 칸으로 올라가시면요. 여기는 심장하고 콩팥을 동시에 치료하는 혈자리입니다. 일석이조 혈자리. 그래서 여기다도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혈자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균형은 잘 잡혀 있어야 심장과 간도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일단 균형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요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은 이제 간하고 담장 이 혈자리가 있습니다. 간담이죠. 간담은 하나의 몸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간담은 동시에 같이 치료해 주시면은 간을 치료하는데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 치료하고요. 그리고 담을 치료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 눈이 안 좋으면 안경 쓰는 걸로 그냥 만족하고 사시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안경을 벗어야 됩니다. 사실 눈이 안 좋은 건 정상이 아니죠. 태어날 때 안경 끼고 나온 사람이 없는데 요즘에 하도 안경이 잘 만들어지고 보편화돼 있으니까는 누구나 다 이렇게 안경을 끼고 그냥 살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요. 자, 여기는 심장을 치료하는 혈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이제 기를 관리하는 건 폐거든요. 그래서 전력이 딸리면은 전자제품이 어떻게 되죠? 정상 작동을 못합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눈을 치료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폐를 좀 강화시켜주면 또 눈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눈을 밝게 해주는 혈자리입니다. 여기다 침을 놓으면은 눈이 밝아지는 효과가 있죠.
그 다음에 독소를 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독소를 빼기 위해서 신장, 콩팥을 치료하는 혈자리에 놓고요. 여기는 바로 직접적으로 독을 빼는 혈자리입니다. 독을 빼는 혈자리에 놓고 또 신장, 콩팥자리도 혈자리도 놓습니다. 그 다음에 기가 강하면 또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기를 강하게 하는 혈자리입니다. 기를 강하게 하는 혈자리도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피가 많아지게 도와주는 혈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기를 많아지게 해주고 여기는 피가 많아지게, 기혈이 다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병을 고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눈 주변에 4개의 혈자리인데요. 그래서 눈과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질병이 있을 때 여기다 침을 놓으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봅니다. 눈과 관련된 근시에도 되고요, 원시에도 되고요, 눈병에도 되고요, 난시에도 되고요, 눈이 침침할 때도 되고요, 눈물이 자꾸 난다 그래도 되고요. 이렇게 눈과 뭔가 관련이 있다 그러면 다 여기다 이렇게 침을 놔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